일반 음식점에도 과연 씨씨티비가 필요할까요? 네, 필요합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베테랑 사장님의 매장 운영 비밀은 바로 씨씨티비. 서울시 강동구에서 일반 음식점을 운영하는 정 사장님은 굳이 씨씨티비를 설치해야 하나? 하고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았다고 해요. 그러다가 결국 골치 아픈 사건이 터져버렸죠. 손님과의 트러블은 점점 큰 싸움으로 번졌고 그제서야 씨씨티비의 필요성을 제대로 깨달았던 정 사장님. 그래서 더 늦기 전에 그날 이후 바로 씨씨티비 설치를 알아보게 되었다고 하는데요. 사실 씨씨티비 업체는 너무 많고 문의 방법은 너무 복잡하고 시간이 금인 사장님에게 일일이 문의하는 건 너무 힘든 일이었다고 합니다. 그러다가 발견한 행복스토어. ADT 캡스 보안 서비스를 저렴하고 간편하게 가입할 수 있다는 거 실화입니까? 행복스토어 회원에게만 지급하는 현금 캐시백부터 통신사 결합 할인까지 서비스 상담부터 가입까지 일사천리로 진행되어 씨씨티비 설치 아주 쉽게 해결되었다고 합니다. 아, 정 사장님이 꼭 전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는데요. 사장님들, 소중한 시간 버리지 말고 행복스토어에서 씨씨티비 설치하세요. 이제는 매장 내에서 벌어지는 일들에 대한 걱정이 싹 사라졌다는 정 사장님. 매장 보안 문제는 씨씨티비에게 맡겨두고 이젠 매장 운영에만 집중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. 여기에 사장님만의 꿀팁 공개. 오픈 전에 한번 쓱 보면 오늘 어디부터 정리 시작해야겠다 감이 온다고 하시네요. 덕분에 오픈 준비 시간이 삼십 분 이상 줄었다고. 시간이 금인 사장님들에게 정말 좋은 팁이 될 것 같습니다.